토플 시험에서는 다양한 심리학적 개념들이 등장하는데요. 특히 마케팅에서 이 심리학적 개념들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활용의 예나 사례 같은 것들이 빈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자, 첫 번째로는 Social Proof Theory, 사회적 증거 이론 혹은 사회적 검증 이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결정할 때 그것에 대한 지식이 충분하지 않으면 고민에 빠지죠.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선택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점원에게 어느 상품이 더 잘 나가요? 라고 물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것이 바로 사회적 검증 이론에 영향을 받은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품을 고를 때 Top Selling Product 혹은 Best Selling Product과 같은 최다 판매의 홍보 문구가 붙어있는 상품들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되고 그것을 선택할 확률이 높아지죠. 자, 많은 사람들이 선택했다는 것은 그만큼 검증이 되었다는 뜻이니까요. 이렇게 다수가 선택한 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 그것이 Social Proof Theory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The Paradox of Choice, 선택의 역설입니다. More is less, 많을수록 적다, 많을수록 나쁘다라는 이론인데요. 미국의 심리학자 베리 슈왈츠에 의하면 선택지가 많을수록 하나를 선택했을 때 얻는 만족감은 줄어든다고 합니다. 옵션이 많으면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고객들에게 혼란을 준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고객들에게 너무 많은 옵션을 주기보다는 분명한 두세 가지 정도의 선택권을 제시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비슷한 개념으로는 overchoice, 과잉 선택도 출제가 된 적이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fear of missing out, 줄여서 FOMO라고도 하는데요. fear 하면은 겁, 두려움이죠. 뭔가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즉 불안 심리를 이야기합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에 중독되는 사람들도 이 경우에 포함이 되는데요. 뭔가를 놓칠 것 같으니까 계속 계속 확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기업들은 제품의 공급량을 줄이고 소비자가 부족함을 느끼게 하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로는 limited edition, 한정판 상품이 있고요. 그리고 쇼핑할 때 몇 개의 재고가 남았는지 이렇게 stock을 표시함으로써 매진 임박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time limit, 시간 제한을 둬서 딱 3일만 할인하기 같은 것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early bird discount, 일찍 구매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할인을 제공하는 것 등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플 시험에서는 다양한 이론들이 출제가 되는데요. 이때는 반드시 예시도 함께 주어지니까요. note-taking 하실 때 교수님이 어떤 예시를 사용했는지, 어떤 예시가 등장했는지에 집중하면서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심리학 강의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배경 지식으로 찾아뵐 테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안녕!